우리 필요한 애들만, 니네가 잘 모를 만한 애들만 쭉쭉쭉쭉 정리해가면서 가볼게. 자, 일단 기본 문제 1번으로 바로 가보세요. 자, 일단 방정식하고 2차 함수 관계에서 요 얘기야. 우리가 요런 방정식이 있을 때 요 방정식의 실근이라는 애들을 우리가 계속 다루잖아. 그치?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이 실근이라는 거는 내가 전에도 이런 얘기 한번 했을 거야. 방정식의 실근을 구할 일이 앞으로 점점 사라질 거야. 왜냐면 니네가 풀 수 있는 방정식이 점점 점점 없어져. 2차 방정식 정도는 니네가 근의 공식으로 구할 수 있지만 3차 방정식만 가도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면 니네는 못 구해. 그치? 근데 심지어 이제 지수 방정식, 로그 방정식 여러 가지 방정식들을 배울 거란 말이야. 어? 앞으로는 이제 실근을 구하라는 문제보다는 개수를 구하라는 문제가 훨씬 더 많이 나올 거야. 그러면은 이걸 갖다 우리가 어떤 관점에서 아셔야 되냐면 요 2차 방정식의 실근이라는 거는 좌변에 있는 2차 함수, 요 2차 함수와 우변에 있는 y는 0, y는 0이란 건 다시 얘기하면 x축이죠. 그치? 자, 그래서 요 2차 함수 x축하고의 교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더 마음이 편해. 그러면 결국에는 실근의 개수를 물어볼 거거든요, 지금부터. 그럼 니네는 교점의 개수를 파악을 해주시면 되고, 결국에는 통칭 얘네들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래프 해석인 거야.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수학을 잘하려면은 어떤 함수를 배우든지 간에 그 그래프를 내가 바로바로 구현해낼 수 있는 그 연습을 해야 돼. 근데 사실 2차 함수는 그래프를 뭐 내가 연습하고 자시고 할 게 없잖아. 그냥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포물선만 그려주면 되니까. 그치? 그래서 뭐 간단하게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런 거잖아. 첫 번째, 2차 함수가 x축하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이걸 대수적인 해석으로 했을 때 2차 함수의 판별식이 0보다 크다는 얘기고, 그치? 다시 얘기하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죠. 그치? 만약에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렸더니 x축에 접하는 상황이 된다는 얘기는 얘는 판별식이 0이 돼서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고, 얘는 방정식의 해의 관점으로 갔을 때도 마찬가지 한 개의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가 된다고. 그치? 내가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렸더니 x축과 만나지 않아. 떠있는 그래프가 나와. 그럼 이때는 실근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허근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고, 요때도 마찬가지 두 개의 허근을 갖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 2차 함수 그래프들을 내가 빠르게 구현해 낼 수 있으면 뭐 방정식의 실근에 대한 해석은 굳이 따로 하지 않아도 해석이 된단 말이야. 그치? 자, 근데 이걸 갖다 이제 10-1번에서는 저 미정계수를 던져줬기 때문에 니네한테 그래프를 못 그리는 형태의 2차 함수를 던져준 거야. 그치? 그래서 다음 상황을 만족하도록 하는 저 미정계수의 범위를 구하시오거든. 그러니까 얘는 결국에는 해석을 대수적으로 판별식으로밖에 해석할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 판별식으로 하나씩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지금 세 개의 2차 함수에 대해서 자, 1번과 2번 조건을 만족을 하는 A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일단 1번 문제를 풀기 전에 각각의 판별식을 한번 써놓고 시작을 할게요. 자, 첫 번째 2차 함수의 판별식을 우리가 D1이라고 해볼게. 그럼 D1은 짝수 공식으로 가자. 자, 1-A야. 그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판별식을 D2라고 할게요. 자, D2는 자, A제곱 마이너스 4A가 되고, 자, 세 번째 판별식을 D3라고 했을 때 마찬가지 얘도 짝수 공식으로 갈게. 그럼 얘는 a-1의 제곱 마이너스 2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5야. 그치? 자, 그럼 이때 요 1번과 2번을 내가 동시에 한번 풀어볼게. 결국 우리는 x축과 만난다의 해석이기 때문에 얘를 판별식 입장에서 보시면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하는 A의 범위를 찾으시오야. 그치? 여기까지 되죠? 근데 1번은 세 개가 모두 만나야 되니까 교집합 찾으시오고요. 2번은 적어도 하나만 만나면 되니까 합집합 찾으시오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집합의 관점에서 봤을 때 얘는 동시에 성립하는 교집합을 찾으시오고, 얘는 집합의 관점으로 봤을 때 합집합을 찾으시오야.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각각의 범위들을 모두 구해놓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 이렇게 해놓고. 자, 그럼 첫 번째 판별식은요, 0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a가 1 이하가 돼야 되고, 두 번째 판별식은요, A가 0 이하이거나 4 이상이다. 이렇게 범위가 나와야 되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식은 정리를 좀 할게. 자, 얘는 자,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 상수는 플러스 6이 돼서 자, 부호 바꿔주시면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6이고 요거 인수분해 하시면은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2인데 요 부호를 바꿔줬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뀔 거라고, 그치? 자, 그래서 이때 세 번째 판별식에서 a의 범위가 마이너스 3 이상 2 이하 요렇게 나와. 그치? 근데 이 범위들에서 이제 교집합이나 합집합을 니네가 저 부등식만 보고 찾기에는 생각보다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여러분들 1학년 수학에서는 수직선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눈으로 확인을 하고 답을 써야 돼. 자, 그래서 첫 번째 범위는 자, A가 자, 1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요게 D1의 범위야. 그치? 자, D2의 범위는 A가 0 이하이거나 A가 0 이하이거나 그 다음에 4 이상이야. 요게 이제 D2의 범위죠. 요게 D2의 범위고. 자, D3의 범위는 A가 마이너스 3 이상 그 다음에 2 이하니까 요 정도의 2가 있어서 D3의 범위는 요렇게 구해질 거야. 그치? 그럼 요렇게 써놓으신 다음에 1번과 2번의 답을 이 수직선에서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읽어줄 수 있으면 돼. 되시죠? 자, 그럼 1번은 세 포물선이 모두 만나야 되니까 공통범위잖아. 그러면 하얀색, 노란색, 빨간색이 모두 포함된 범위 읽어주면 되니까 어디야? 여기지. 그치? 돼? 자, 그래서 1번, 어? 이거 뭐라 그랬나? 아니죠? 자, 1번의 답은 마이너스 3 이상 A가 0 이하다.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그쵸? 2번은요. 지금 수직선에서 한 번이라도 색칠이 된 부분 전부 다지. 적어도 하나니까, 그치? 그러면 아래쪽은 어디야? 2 이하부터 전부 다죠. 그치? 큰 쪽은 4 이상부터 전부 다지. 네? 자, 그래서 2번의 답은 A가 2 이하이거나 4 이상일 때 세 포물선 중 적어도 하나가 X축과 만나는 범위가 됩니다. 그쵸? 되시겠죠? 요걸 갖다가 이렇게 부등식만 놓고 보기에는 니네가 헷갈릴 수 있으니 수직선에서 한 번에 그려놓고 찾아주는 게 유리하다고. 되시죠?
자, 그래서 1번 문제 이렇게 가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특이사항 없으니까 이 정도 보시고, 자, 그 다음 넘어가셔서 2번으로 가볼게요. 자, 지금 2차 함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이 하나는 마이너스 1이고 하나는 3이다라고 줬어. 혹시 1번 답 얼마인지 알겠는 사람? 1번 답 얼마야? 1번 답 얼마니? 어? 얼마? 1번 답 2. 다 맞아? 1번 답 2? 잘했어, 태호야. 1번 답 2죠? 어? 봐봐. 이게 지금 무슨 문제야? 2차 함수 대칭성 문제야. 우리가 지금 요 그림에서 fx를 주고 싶은 게 아니라 2차 함수에 뭘 주고 싶은 거야? 대칭축을 주고 싶은 거야. 대칭축이 얼마야? 1이지. 그럼 이 대칭축은 마이너스 1과 3의 중점이라고. 그치? 자, 근데 우리 문제에서 봐봐. Fx랑 누구랑 만나는 두 근을 물어봤어? Y는 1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물어본 거야. 그치? 얘들아, 이 방정식을 풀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방정식의 두 근은 fx 그래프랑 y는 1이라는 그래프의 교점을 얘기하는 거라고. 그치? 이해돼? 자, 그래서 요 자리가 알파, 그 다음에 요 자리가 베타. 그치? 자, 근데 이때 알파와 베타의 합을 물어봤단 말이야. 이것도 마찬가지죠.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기 때문에 결국 요 1이라는 애가 알파와 베타의 중점이란 말이야. 그치? 되시죠? 자, 그래서 이때 두 근의 합은 2가 된다. 좀 더 넓혀서 얘기하면 1번을 갖다 우리가 일반화 시켰을 때 우리 그림에서 fx랑 여기에 상수가 뭐가 오던지 간에 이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은 항상 뭐로 일정해? 무조건 2로 일정하겠죠. 그치? 이 C가 어디 있든지 관계없이 이거 항상 중점은 일정한 거 보이죠? 되십니까? 응? 자, 그 다음 2번.
야, 2번은 봐봐. 지금 fx는 0이라는 방정식의 두 근이 지금 문제에서 마이너스 1과 3으로 줬어. 응? 이때 요 방정식의 두 근을 물어봤단 말이야. 그럼 얘는 여러분들 그 공수2의 뭐를 알면 편하게 구해져. 자, 이거 fx 뭐 한 거야? Fx를 뭘 하면 이렇게 바뀌어? X 대신 x 플러스 2가 들어왔네? 뭐 하면 돼? 응? 니네 공수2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배웠어? 어? 무슨 이동한 거야? 평행 이동한 거지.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2만큼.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이동한 거야, 그치? 얘들아, 요런 거 기본적인 사항 모르면 진짜 힘들어. 어? 그치? 그럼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이동을 했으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평행 이동을 하면 그래프 모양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지? 마이너스 1이 어디로 가? 마이너스 3으로 가고, 플러스 3이 어디로 가? 플러스 1로 가겠죠. 어? 요 그래프가 x 플러스 2 그래프야, 그치? 되시죠? 어? 자, 그래서 요거 평행이동 관점에서 보시면은 두 근이 마이너스 3하고 1이니까 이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고요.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3으로 되시겠죠? 응? 이걸 근데 평행이동 관점에서 안 보고 대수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렇게 보면 돼. 봐봐. Fx는 0이라는 애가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면 이때 F알파와 F베타가 0이다라는 얘기잖아. 그치? 그럼 이때 fx 플러스 2라는 애가 x축과 만나는 방정식의 두 근은 얘가 뭐하고 뭐가 되는? 알파나 베타가 되는 x값이 두 근이란 말이야. 그치? 그럼 이때 두 근은 알파 마이너스 2랑 베타 마이너스 2가 두 근이겠지? 이해돼? 그럼 한 번 계산을 더 해야 된다고, 근과계수 관계로. 응?
자, 그래서 이때 두 근의 합은 요거 두 개 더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 빼기 4인데 우리 알파 더하기 베타가 아까 2였으니까 2 빼기 4가 돼서 마이너스 2. 뭐 당연히 답은 당연히 똑같이 나와. 그치? 마찬가지 두 근의 곱은 알파 마이너스 2랑 베타 마이너스 2를 곱한 건데 이건 뭐 근계수로 그냥 구하면 되긴 해. 근데 이렇게 구할 필요가 전혀 없다를 얘기를 하는 거야. 왜? 평행이동 보이면 바로 보이니까 두 근이. 되시겠죠? 어? 자, 그래서 어쨌건 두 가지 관점으로 보실 수 있으시면 된다. 근데 저런 평행이동 같은 애들은 빠르게 빠르게 캐치했으면 좋겠다. 뭐 그런 얘기야. 응? 자, 10-2번은 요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넘어가셔서 자, 3번 가보세요. 자, 2차 함수하고 직선의 위치관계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놨어. 마찬가지 X축하고 위치관계랑 똑같아. 교점의 개수 보란 얘기야. 두 점에서 만나냐, 한 점에서 만나냐, 만나지 않느냐, 판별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된다고. 응? 자, 그래서 그 얘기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놨으니까 참고해서 보시고 그냥 바로 가볼게. 3번. 자, 다음 2차 함수하고 직선이 실근의 개수가 다음과 같대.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것만 이해하시면 되죠. 보세요. 자, x제곱 마이너스 4x란 2차 함수가 있어. 얘랑 y는 mx 마이너스 9라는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나. 이 상황하고, 어? 자, 얘네들을 연립을 했을 때 y가 x제곱 넘어가면 m 플러스 4x 플러스 9. 요 2차 함수하고 x축의 위치 관계를 봤을 때 얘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 이 두 개의 의미가 서로 같은 의미라는 거야. 이해돼? 그러면 여러분들은 굳이 2차 함수하고 1차 함수를 따로 그릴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다 이항시켜서 x축하고 2차 함수의 위치 관계를 보시면 된다고. 이해돼? 그러니까 얘가 두 점에서 만나나 이 2차 함수가 x축에서 두 점에서 만나나 똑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되시죠? 어? 자, 그러면 니네는 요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그럼 결국에는 판별식 하나 써놓으시고 x 왜 여기 있니? 밖으로 빠져야죠. 저 방정식의 판별식 해석하셔서 1, 2, 3번 다 읽어주면 되는 거야. 그치? 되시겠죠? 자, 그럼 판별식 구해놓고 가자. 자, 얘는 m 플러스 4의 제곱 마이너스 4, 9, 36이니까 6의 제곱. 전개 안 하고 합차 읽을게.
자, 더하면은 10, 빼면 마이너스 2. 요게 이제 판별식 2야, 그치? 자, 그래서 1번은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교점이 없으니까 m의 범위는 두 근 사이 마이너스 10에서 2 사이에 있으면 되고요. 그쵸? 교점이 한 개란 얘기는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니까 m은 마이너스 10이거나 2이면 되고요. 자, 세 번째 교점이 두 개란 얘기는 판별식이 0보다 크다는 얘기니까 양쪽 사이드죠. 마이너스 10보다 작거나 m이 2보다 크면 되겠다. 그치? 돼? 어? 자, 그래서 요 두 개의 의미가 같다. 얘들아, 요 얘기가 지금 되게 1학년 수학에서 니네가 이해했을 때 당연한 얘기처럼 느껴지지만 이거 3차, 4차 갔을 때 2학년 애들 이거 못한 애들 진짜 많아. 어? 전부 X축하고 위치관계로 바꿔서 3차 함수 그래프 해석하면 되는데 거기다가 막 직선 그리고 포물선 그리고 난리 버거지라고. 똑같은 의미야. 응? 되시겠죠? 자, 그래서 3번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넘어가셔서 4번.